사사기 2장 11절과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여서 40년 광야에 그 고된 그 믿음의 훈련을 이제 받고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긴 했지만 그 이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를 이제 누리며 이제 가나안 땅에서 살았죠. 그래서 그 땅 가운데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하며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들어 주셔서 그 전쟁 속에서 승리하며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땅이 그 차지가 되었을 때 땅을 또 분배를 하고 보니 사실은 하나님의 뜻하심은 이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죠. 그런데 이제 땅까지 분배하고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아, 이 정도면 됐지. 아, 뭘 또 이렇게 전쟁하며 또 이렇게 해야 되겠어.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야, 그 저 철 그 병거 가지고 있는 저 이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려고 하니까 이제 지금 또 군사를 또 모아서 여러 가지 이제 삶에 좀 안정을 찾아가고 회복해야 하는데 또 전쟁을 하려고 하니까 어떤 면에서는 마음에 그 뭐 두렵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또 자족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냥 그대로 멈추게 되어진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하나님께서 뭐 그 땅 가운데 있는 그 가나안 민족을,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이 막 너무 미워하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들을 다 몰아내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것은 사실은 영적인 그 의미가 매우 크죠. 오늘 그 말씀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그 족속들이 섬기는 그 우상에 빠져버린 그 모습들을 하나님은 예전부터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이제 그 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족속들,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온전한 마음으로 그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죠. 아유, 이 정도면 됐다 라는 그런 그 자족하는 마음과 눈앞에 보여지는 그 뭐 철병거도 있고 뭐 군사력도 강한, 또 지금 그 뭐 민족들과 싸우려고 하니 여러 가지 뭐 그 마음에 걸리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 단편적으로 이 이야기를 볼 때도 이게 지금 영적인 싸움이었구나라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그 믿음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때로는 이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야, 이만하면 됐지, 뭐 구원 받았으면 됐지. 그런 것에 우리가 만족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거룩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을 때, 야, 이게 한 50%, 한 60, 70% 그 정도의 땅을 회복한 것, 그것이 사실은 그 하나님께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하게 100% 하나님의 백성이 그곳을 차지하기를 원하셨죠. 우리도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그 세상의 완악함과 그 사단과의 그런 줄다리기가 우리 마음속에 아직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 마음 그 모든 그 100% 내 마음을 주장하시고 내가 내 마음 속에서 그냥 뭐 한편 뭐 50%, 60%, 70%, 한 90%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주장하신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사실은 하나님 편에서는 그게 아직도 부족하다라는 거, 100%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지금 오늘 그 이런 영적 싸움 속에서 이제 우리가 온전함으로 주님 앞에 내어드리지 못했을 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보죠. 오늘도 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도리어 그 땅 가운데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 40년 광야 그 세월 동안 세상 신의 어떤 세상 문화를 떨쳐버리는 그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그런 그 현장을 지금 오늘 사사기 2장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죠. 아직까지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는, 그리고 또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던 그런 그 거룩한 세대가 살아있을 때는 그나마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2장 여기 이제 보면 여기서 여호수아도 죽고 오늘 9절 말씀, 10절 말씀에 그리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더라. 지금 여호수아도 죽고 또 그와 함께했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며 살았던 그 세대도 다 죽은 후에 다른 세대가 일어났을 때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을 지금 저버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찌 보면 아니 여호수아와 그 세대들은 도대체 뭘 했길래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못 가르쳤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과연 여호수아와 그 함께했던 거룩한 세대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내셨고 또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만나로 우리를 먹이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과연 자녀들에게 가르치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끊임없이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며 그들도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했지만 사실은 이 세대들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이 세대들은 그 땅 가운데 섞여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의 문화가 너무도 좋은 거죠. 사실은 이 우상 섬기는 문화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문화보다는 더 재밌습니다. 세상 문화 속에서 세상 그 속에서 지금 만들어져가는 모든 것들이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그거 하나님 예배하는 것과 세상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것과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하면 재밌는 것 따라가겠죠. 그 사단의 것은 무척이나 감각적이고 음란하기 때문에, 그는 우리의 그 음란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의 육신의 육체의 소욕, 육체가 원하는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 만들어가는 것이 우상 문화입니다. 사단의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들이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던 이 세대들이 그냥 거룩한 이 세대들이 사라져 버렸을 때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 세상을 향하여 그 도리어 이 가나안 족속 가운데 있던 우상을 섬기는 그런 결과로 나아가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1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 세대들이 지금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이 세대들이 감각적인 세상, 이 우상을 바라보며 그곳에 빠져들죠. 그러면서 11절 말씀에는 도리어 바알을 섬기고 또 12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버렸다. 지금 그 바알에 절하며 우상 숭배하며 지금 하나님을 저버린 그런 아주 그 안타까운 그런 이 상황 가운데 빠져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일이 왜 일어나냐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물리치고 온전하게 정복하라 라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하다가 아유 힘들고 이제 정착도 우리도 이만했으니 그만 전쟁하고 그냥 우리 정착하지 뭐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그 우상 숭배하는 그 족속을 그냥 놓아두고 그들을 또 종처럼 부리면서 살았지만 그 어느 순간에 그들의 문화 속에 그들이 섬기는 우상 속에 동화되어져 가는 그런 일들, 안타까운 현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사사기서를 통해서 보면 이게 크게 반복되어지는 그 패턴이 있습니다. 그거는 오늘 이제 여기서와 같이 우상을 숭배해요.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 그 도덕적으로도 음란하게 되어지며 하나님 앞에 아주 큰 죄를 저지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죠. 오늘 여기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저버린 그들을 향하여 12절 말씀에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무척이나 마음 아파하시며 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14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지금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전쟁했을 때 그때마다 승리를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전쟁을 했다면, 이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했다면 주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승리로 그 땅을 온전하게 고스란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그냥 그 자족하며 안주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러다 타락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을 때 도리어 정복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거죠. 주변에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 모압이나 블레셋이나 미디안이나 암몬이나 그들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그 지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시간들을 이제 보내게 되어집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것을 허락하신 거죠.
그때 그 고통이 너무 힘드니까 이제 15절 말씀에 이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라고 이제 나타납니다. 당연하죠. 이런 마땅히 정복하며 살았어야 될 그 땅에서 정복당해서 지금 눌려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편하겠습니까? 그래서 괴로움 가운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를 합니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하소서, 도와주소서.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또 긍휼히 여겨주셔서 지금 그들 가운데 사사를 허락하시죠. 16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지금 이 사사라고 하는 것은 정의롭게 판단하는 그런 판단하는 하나님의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웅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고난을 이기며 승리를 줄 사람을 세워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그 정복당한 그 상황 속에서 구원해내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이 하시죠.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았으면 또 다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살았어야 하겠지만 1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지금 그 악을 행하는 것은 굉장히 빠른 것, 이게 속히 치우쳐 떠났다라고 이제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사실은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우리가 이렇게 그 덧입어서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길은 굉장히 더디고 느립니다. 그런데 악한 것, 음란한 것, 그런 것으로 빠져드는 것은 굉장히 빠르고 쉽죠. 여하튼간에 그렇게 사사를 통해서 구원받았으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 사사들에게조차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죠. 지금 오늘 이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이러한 패턴이 7번이나 반복되어집니다. 크게 7번이나 동일한 죄를 짓고 하나님의 진노하신 가운데 또 정복당하고 그 정복당해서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주님께서 긍휼하심으로 용서하시며 사사를 통하여 구원해 내시고, 그런데 구원받았지만 또 죄를 범하고, 이거를 7번이나 반복해서 이런 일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타납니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야, 하나님께서 참 대단하시다. <laughs> 인내하심이 대단하시다. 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저만 같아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죄를 범해서 막 이러다가 그래, 안타까운 마음으로 용서를 구할 때 용서를 해주면 그럼 알아서 깨달아서 좀 잘 살아야지. 또 똑같은 죄를 범하고 또 그 심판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그런 일들이 한두 번 반복되면 우리는 너무 짜증나지 않겠습니까? 아니 무슨 사람이 그렇게 깨닫지도 못하고 변화되지도 못하고 그렇습니까? 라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7번이나 반복되어지는, 사실은 사사기서를 통해서 크게 아주 7번이지, 그 역사 속에서 그 7번보다 더한 그런 크고 작은 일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한두 번도 아니고 그럴 때마다 그 우상 숭배하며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그들이 회개하며 주님을 부르짖을 때 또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용서하시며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우리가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던 내가 구원을 받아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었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연약한 모습이죠. 사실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야, 왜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그 기적 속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음란한 것에 세상 그 사단의 그런 미혹 속에 쉽게 빠져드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이것이 나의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는 말씀 가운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 예수님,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한 7번 정도 하면 됩니까? 그 베드로는 보통 한 3번 정도 유대인들이 그렇게 용서하는 거, 그것보다 더 많이 그 선심을 이렇게 해서 더 쳐가지고 한 7번 정도 하면 됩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아우, 그 7번씩이나 용서하냐 그러면서 칭찬받을 줄 알고 베드로가 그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라고 지금 말씀하시죠. 우리의 삶 속에 70번씩 7번이라도 우리가 한없이 용서하고 용서해라. 지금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비록 또 죄로 돌아가서 또 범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또 무너질지라도 또 깨달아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용서를 구할 때 우리를 그때마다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70번씩 7번이라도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며 격려하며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용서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가 그 용서까지 하기가 어려울지라도 사실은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랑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더욱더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을 가지시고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을 갖고 끈질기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또 우리가 이 죽음의 사망 가운데 사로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인생이 내가 생명을 얻었고 구원을 얻었구나 라는 것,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주 안에서 우리가 많이 사랑하시고 또 주 안에서 많이 용서하시고 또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시는 그런 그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때 우리의 그 사랑과 용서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있는 그 사망의 권세 가운데 붙들려 있는 그러한 그 죄의 사슬이 분명히 끊어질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내가 주 안에서 누군가를 용서하는 우리의 믿음의 그 용서, 그 사랑을 통하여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 그 붙들려 있던 영혼들이 자유를 얻게 되어지는 그런 영적인 그 역사가 우리의 교회와 성도를 통하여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한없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넘어져서 실패할 때도 다시 우리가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구하며 나갈 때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세움받은 모든 교회와 성도들 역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그렇게 많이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내가 속한 삶 속에 최선을 다하여 서로 사랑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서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러나 우리의 그 실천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붙들려 사는 죄의 고리가 끊어지게 하시고 사단과 그 사망의 권세 가운데 붙들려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